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시작하자마자 좀 뜬금없겠지만 여러분들 퇴근하고 싶으시죠?
예. 그럼요. 빨리 빨리 찍어요.
가도 돼요?
퇴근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준비한
퇴근하고 싶은 사람의 춤이에요.
컨텐츠, 퇴근하고 싶으면 이겨라. 여러분들 준비해봤습니다.
이기면 바로 퇴근해요?
이기면 바로 퇴근. 오케이.
제가 조건을 걸게요.
이기면 바로 퇴근함?
3승만 하면은 바로 퇴근시켜드리겠습니다.
야, 저번에 내가 배드워 승 걸었을 때 콩콩님 안 한다고 한 판 한자 했지? 오케이.
<laughs> 뭔 소리야. 그래서 꾸역꾸역 다 했잖아요.
꾸역꾸역 안 했잖아요. 줄여줬잖아요.
꾸역꾸역 다 했어요. 뭔 소리예요.
줄여줬어요. 뭔 소리야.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면 3승에서 3승으로 줄여드릴게요.
난 그때 기억 안 나.
오케이, 나 1승만 하고 바로 나감.
네, 여러분들 이게
오케이, 뭔데요? 근데 뭔데요? 뭔데요?
콩콩님, 영상은 꼭 부메랑 마냥 돌아온다는 걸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아이! 조용해요. 이게 여러분들 아까 눈꽃님이 한 침대 전쟁과는 다르게 이거는 좀 좋습니다.
1승만 하고 나간다.
왜냐면은 게임 플레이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뿐더러 여러분들이 그냥 손쉽게 3연승만 해버리면은 바로 퇴근시켜드릴게요. 진짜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2승.
자, 3승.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냥 왜 플레이 타임이 짧은지 아시게 될 거예요. 이거는 침대전쟁처럼 뭐 아이템을 파밍할 필요도 없고 그냥 단순하게 아이템을 모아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뭐야?
뭐야, 저 자식 지는데? 우린 더 많이 친다.
<laughs>
오케이. 왔다, 왔다.
8개는 쳐야지.
뭐야, 나 조끼 안 쳐줘?
한 명 왔다, 한 명 왔다.
자, 저희 넷이 팀이 되어서 나머지 4명을 그냥 이기면 되는 거예요. 자, 예.
팀 되는 거 맞아?
오, 뭐야?
랜덤일 것 같아.
야, 풀템인데?
어, 우리 팀이네?
우리 팀이네. 아, 나 이런 거 저번에 딴 서버에서 해봤어.
이렇게,
야, 이거 사면, 야, 이거 삼승 개쉽지.
아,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자,
야, 쟤네 뭐하냐? 쟤네 건축하는데?
야, 화살이 이거 1초 뒤에 나간다?
오케이.
이렇게 스리슬쩍 스리슬쩍 접근해서, 이게 외국인들은 이상하게 낚싯대를 쓰더라?
나 맞췄어.
낚싯대를 쓰면 좋은 게 뭐야?
딜레이
밀어낸대.
콩아 도와줄게, 콩아!
생겨요. 후딜 생겨, 후딜 생겨.
저 도와주세요, 저 도와주세요, 이 사람!
오, 야.
야, 삼시가 너 죽겠다.
저 2대2, 2대2 죽는 중,
오케이, 콩콩, 아니, 삼시 도망가세요, 삼시 도망가세요,
오케이, 갑니다,
2대2 죽는 중, 2대2 죽는 중!
도망가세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그 친구 가요. 그 친구한테 가요.
용암을 뿌렸어야지, 용암을 뿌렸어야지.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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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한 명, 얘 한 명. 다굴, 다굴, 다굴.
야, 체력 9 남았어, 체력 9 남았어.
오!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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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잠깐만, 잠깐만.
아, 얘네 피 별로 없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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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애체력, 애체력.
오케이, 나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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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황금사과 먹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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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있는 애, 가까이, 나무 쪽에, 나무 쪽에, 얘
형, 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얘
오케이,
죽여, 나무 쪽에
좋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다굴, 나무 쪽에 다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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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치기 한다.
뒤쪽, 뒤쪽, 뒤에 보자, 뒤에 보자, 뒤에, 여기 물 갇히네, 물 갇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도 용암 조심, 누구도 용암 조심. 오케이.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오, 얘 용암으로 꾸역꾸역 밀어넣는데, 사람을.
와, 아,
얘 P4, P4, P4.
얘 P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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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8.
낚싯대 활용 진짜 잘한다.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한 명 다운.
Nice, nice, 얘 루테 쪽, 루테 쪽에, 루테 쪽에, 루테 피 없어요, 얘들, 루테 피 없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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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피 한 10밖에 안 될 거야.
나 낚싯대 써볼까?
오케이, 나도 먹고, 나도 먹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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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루테야, 루테야.
오케이, 오케이. 용암 빠졌다. 한 명 용암 빠졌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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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먹었어.
애 자살했다,
죽었어, 죽었어.
황금사 먹는 중이었어.
자살했다.
얘 P7, P7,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P64, P3, P3, P3. P3이야, P3이야.
아, 오케이, P1일 거야, P1일 거야.
마지막 한 명, 마지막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명.
맞춰, 맞췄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발.
사과 먹었어, 사과 먹었어, 사과 먹었어, 사과 먹었어.
오케이. 지금 한 명 남아가지고.
와, 이거 핑 때문에 활을 못 쓰겠다.
야, 얘 벌써 체력이 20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야, 물 좀 뿌려줘, 물
야, 그래도
뒤를 잡으세요, 뒤를 잡으세요.
좀 뿌려줘.
1대4야, 1대4야, 1대4야.
오케이.
일로와,
야, 1대 4야. 야, 그냥
나 잡아, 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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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막 싸워도 이겨, 막 싸워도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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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이겨. 죽여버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그 와중에 나만 죽은 거 싫어요?
삼성 되겠는데?
콩콩님, 콩콩님, 이걸로 삼승하면 된다고요?
오케이.
잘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로비 갈게요. 오케이. 아, 자동 이동이네.
두 판 남았고.
바로 돌아와줬네, 바로.
야, 쉽네.
아니, 여러분.
바로 돌려주세요.
아니, 여러분. 이게
네?
예?
보이십니까? 퇴근이 걸린 비글들은 <laughs>
근데 여기 있어요?
퇴근이 걸린,
저희 팀워크 최상인데요?
아니, 저희 진짜로, 저희 퇴근 걸리면 전 세계 1위 찍을 수 있거든요?
퇴근이 걸린. 왜 이래, 이 사람들. 갑자기 무섭잖아.
저 이거 리그 나가도 이길 수 있어요, 퇴근 걸리면.
저희 이번 영상, <laughs> 저 세계대회 나가려고, 저 PVP 세계대회 2팀으로 나갈 수 있어요. 저희 퇴근 걸리면.
네, 1등 보상이 퇴근이면은 저희 우승하고 올 수 있어요.
<laughs> 이 사람들 너무 무섭잖아. 눈빛도 뭔가 달라진 것 같아.
다음 상대는 누구냐?
뭔가 이상한데?
나와라, 나와라.
그리고 저 지금 파칭했습니다.
비글들의 달라진 모습 이제 보여준다.
파칭했습니다.
어이.
가자! 가자!
가자!
제군들이여! 가자!
예,
가자,
가자.
형님들.
가자!
예, 형님들 갑시다, 갑시다. 아유, 무서워. <laughs> 무서워 죽겠네.
형, 활 쏜다, 형, 활 쏜다.
아이, 근데 이거 핑 튀어가지고 활이 안 써지는 게 아쉽네.
그니까.
쟤네 활 쏘는데.
활이 원래 딱 결정적으로 죽일 때 좋은데.
자, 제가 한 마리 유인해 올게요. 지금 저쪽에,
야, 야, 콩콩아 모여. 저쪽으로 모여.
여기
저쪽으로 모여.
오케이, 오케이. 저쪽으로 루테 쪽
말고 저쪽 가자, 저쪽 가자.
우리 팀 있는 쪽으로 모여.
지원해줘, 루테 쪽 지원해줘, 루테
저쪽이 뭐야?
팀 있는 쪽으로 모여.
쪽 지원해줘.
한
오케이, 오케이.
야, 루테
명, 한 명, 한 명.
왔음,
뒤에
쪽 지원해줘.
왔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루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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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테 싸운다.
저 뒤에 형 뒤, 형 뒤, 형 뒤.
피 없는 쪽, 피 없는 쪽.
야,
얘
피 없는 쪽.
가까이, 가까이 오는 애, 가까이 오는
있잖아, 뒤에 얘 있잖아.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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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부터 잡아. 그냥 가까이 오는 애부터.
18피, 18피.
야, 나 1대1 한다, 1대1 한다. 야, 애체력 12, 12, 12. 야, 한 명.
뒤, 뒤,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루테 도와, 루테 도와, 루테 도와, 루테 도와.
뒤, 뒤, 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2, 12, 10, 8, 6, 9.
8, 8, 8, 8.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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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 올 사람? 내 쪽에 두 명인데?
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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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도와드릴게, 도와드릴게.
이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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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오케이. 눈꽃 형 일단 오고, 얘부터, 얘부터.
예, 예,
눈꽃 형부터 도망가고.
나 활 맞는다, 나 활 맞는다.
예, 예.
오케이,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형 도망가. 거기 한 명 있어, 조심해.
가까이 오는 애, 가까이 오는 애, 가까이 오는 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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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자식이 P13!
삼성이 조심, 조심.
P13! 8! 8! 8짜리도 있다!
야, 57, 57, 57, 57.
아, 57 다 도망갔어.
10, 10, 10, 10.
야, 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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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
애들 도망 엄청 잘 가네.
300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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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때려주고 있어, 때려주고 있어, 때려주고 있어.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자, 얘 P11, P19.
아, 불 붙었다. 야, 나 맞는다, 나 맞는다.
아, 눈꽃 좀 도와야 되는데, 눈꽃?
오케이, 눈코트, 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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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코.
아, 죽었어.
아, 콩콩이부터.
이긴다!
오, 콩콩이 죽었다.
저기, 한 명, 필!
아닌가? 죽었나?
아, 필인데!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피해자 안 죽었어. 아, 까비.
야,
어, 콩콩이 죽어, 콩콩이
아,
32, 32, 32.
죽어, 콩콩 조심.
오케이, 오케이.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잠깐 쉬었다가 황금사과.
야, 여기 활 쏘는 애들 잡아. 활 쏘는 애들 체력 5.
아, 나 죽었다.
아, 활쏘는데 P 온대, P 온대.
우리 2대 4야! 큰일 났어!
아, 이거 한 명이 우리 다골당해서 그래.
와, P 그냥 20대네.
한 명이 다골당해서. 아, 그래. 핑이 되게 안 좋네, 진짜.
어.
이게 때려도 안 되고, 나름 막고 있고, 그게 되게 애매해.
야, 죽어봐, 죽어봐.
와, 다 죽었어.
야, 다음 판에 노려라.
야.
다음 판에 노려라.
야, 이거 뒤에서 물린 사람들 좀 콜하면 도와주러 와봐. 앞에만 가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물리면은 다 도우러 가야 돼, 물리면.
어, 도우러 가야 돼. 앞에 못 잡어.
아니. 아, 여러분. <laughs> 너무. 와,
그래서 님들아, 이거 먼저 나가서 너무 쫓으면 안 돼요. 너무 쫓으면 안 되고, 최대한 뒤로 다시
1대1 하지 말자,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직력 있게 좀 뭉쳐야 돼. 개미 좀 뽑아야지, 개미.
상대를 보기보다는 우리 팀을 보자.
그래, 상대의 그 조금 조금씩 체력을 깎아야 돼.
이거, 핑이 너무 튀어서.
그러니까 갉아먹어야 돼. 한 번에 팍 죽일 생각 말고 갉아먹어, 조금씩.
오케이, 오케이. 황금사과 드세요, 여러분들.
야, 근데 우리는 활이 안 되거든? <laughs> 우리가 먼저 싸움 걸긴 해야 돼.
야, 지금 왼쪽에 한 명 되게, 아, 와, 쟤 들어갔다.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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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혼자 떨어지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숨었어, 숨었어.
야, 왼쪽 간다?
아, 안 돼, 눈꽃 안 돼, 눈꽃 안 돼, 눈꽃 안 돼.
야, 도와, 도와, 일단 도와, 일단 도와.
알았어, 빠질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도와, 일단 도와, 일단 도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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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명, 한 명 P4였어, 우리 팀.
야, 애 체력 14, 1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예 안 되겠다.
9,
10이다, 한 명!
콩콩님이 무르네.
9, 9, 9.
한 명, 한 명 10! 8, 8, 8, 8, 8짜리, 8짜리!
어, 10, 10, 10, 10, 10, 10.
어디서, 어디서.
야, 체력 없으면 빠져, 체력 없으면 빠져.
야,
야, 빠져,
한 명!
콩콩 빠져서 가.
빠져, 거기 위험해.
아! 잠깐만. P1인데? 아. 잠깐만. 와, 도망가는 거
루테야, 너 물렸다, 뒤에.
얘 잡자, 형, 얘 잡자, 형, 얘 잡자.
진짜 완전 빨리 가.
아, 체력 4짜리인데, 체력 4짜리인데 버릴게.
얘 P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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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8. 와.
야,
체력 4짜리 버릴게.
아, 나 도망갈게, 나 도망갈게, 나
루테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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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나 지금 뒤, 오케이.
도망갈게.
거기 콩, 야, 거기 콩, 거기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재정비, 재정비 한번.
오케이, 30초 조심, 30초 조심, 30초 조심.
정비, 정비, 정비. 다 빠져봐. 다 빠져봐.
아, P7인데, 아.
오케이, P10, P10, P10짜리.
안 맞아, 공격이.
오케이, 한 명 잡았어!
오케이, 한놈 컷, 한놈 컷!
한 명 잡았고.
콩콩님 도와줘. 콩콩님 도와줘. 에, P4, P4.
30이 위험, 30.
아!
아, P4인데 왜 안 죽었대?
P0인데! 뭐야! P0 떴는데! 오케이, 오케이.
우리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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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뭐야.
루태 형 도와줄게, 루태 형 도와줄게.
얘, 뭐야, 혼자 오는 애. 콩콩님 뒤에. 뭐야, 이거 허접은. 죽고 싶어?
아!
한 놈 도망가네 버리고, 예, 가까이 있네, 가까이 있네.
어디서.
어, 야, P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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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5,
피오, 피오, 피오,
나무, 나무, 나무,
P5, P5, P5.
피오!
나무, 나무 싸우네, 나무 싸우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야, P0인데 안 죽었어.
나 살려줘! 아, 너 뭐야!
어디서 가면으로 덤벼,
아, 사과 먹다 죽었어.
얘 죽여,
오케이.
아, 저 P0이었는데 분명히.
눈꺼정 얘, 눈꺼정 얘, 피 없음.
승리하겠습니다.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한 명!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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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한 명, 한 명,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쟤도 피 없어, 쟤도 피 없어. 자, P 현재 21 다시 꽉 찼어.
그냥 달려온다, 그냥 달려온다. 그냥 달려온다. 오케이! 다굴, 다굴,
가도, 가도,
야, 푸니,
다굴, 다굴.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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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 가도,
망구다이를 펼쳐라!
나이스!
그래.
망구다이!
좋아요, 그렇지! 예, 이겼습니다.
와, 3kill 했어. 경험치 개꿀.
어, 경험치도 있어? 헐.
오케이, 바로 다음 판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아까부터 계속 우리랑 같은 큐 잡히는 애가 있던 것 같았는데, 아까 그 까만 스킨 걔가 되게 잘했어.
바로 삼성 찍으러 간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았던 애.
자, 막판 갈게요, 막판.
난 우리한테 패배한
오케이, 오케이.
네.
놈들을 기억하지 않는다.
자, 파티원분들 막판 갈게요.
패배한 애들 기억하지 않는데 개웃기네.
자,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돕시다.
된다.
우리 오른쪽으로 천천히 돕시다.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자, 오케이.
사과 먹어놓고, 슬슬, 사과 슬슬 먹고.
자, 슬슬. 오케이, 먹었고요.
야, 사과 미리 먹지 마.
아, 피 채우려고. 피 한 칸 늘어나잖아.
그거 재생이 너무 좋아.
오케이! 달려들어, 달려들어!
뛰어갈 때 먹어야 돼.
P15!
오케이, 오, 야, P11, P11.
야, P10, P10,
오케이,
야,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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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오른쪽.
P11 버려. 얘
P, P, P.
오케이.
P9, P9짜리, P9짜리, P9짜리.
눈코쪽 때리네, 눈코쪽 때리네, 눈코쪽 때리네, 잡자. 얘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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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동그라미야, 지금.
버리고 뒤에, 버리고 뒤에 나무, 버리고 뒤에 나무.
야, 루테야, 루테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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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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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부터,
버리고 뒤에 나무 돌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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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무부터, 나무부터.
나무 뒤에 돌아. 루테 쪽, 루테 쪽, 루테 도와, 루테 도와, 루테 도와.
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뭐야, 이 체력 14짜리.
콩콩이 튀고. 자, 30, 30, 30초, 30초, 30초.
루태 형, 루태 형 도와줘야 돼, 루태 형 도와줘야 돼. 루태 형 두 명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었어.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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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지금 안 도와줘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P12,
아,
사과 먹어, 사과 먹어, 사과 먹어.
P12, P10,
아, 애 버려, 애 버려.
P8, P8, P8.
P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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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8. 아, P8 먹었어, 하가 먹었어.
아, 피회복했어, 피회복했어. 회복했어, 회복했어.
뭐야, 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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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꽃형 피 먹어. 사과 먹어, 사과 먹어.
눈꺼정이 때리던 사람, 눈꺼정이 때리던 사람,
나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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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은
오케이!
P7, P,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잡았다!
거.
나이스!
야, 근데 도와줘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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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도와줘야 돼.
내가 몸빵 할게. 내가 잠깐 피 많으니까 몸빵 할게. 눈꽃형 조심, 눈꽃형 조심.
나 먹어도 돼? 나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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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19, 19, 19, 19 남은 애가 있어.
야, 야, 그거 막아주자. 지금 눈꺼정 커버하자, 싸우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쪽에 한 명 떨어졌어. 한 명 버려, 한 명 버려.
누구님, 두 명 쫓아가요.
우리 지금 2대 4야, 2대 4야, 우리.
두 명 쫓아가요. 구석으로 몰린다.
우리 2대 4야.
아.
아, 나 이거 살 수가 없어.
아.
낚싯대라.
야, 근데 2대 3이야, 2대 3이야. 싸워봐.
오케이, 오케이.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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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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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컷!
나이스, 한 명 컷.
한 명 컷!
나이스. 2대 3, 2대 3. 얘 오네. 지금 오네, 지금 오네, 지금 오네.
오케이, 예, 오, 지금 오래, 지금 오래, 오케이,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지금 오네, 지금 오네. 두 번 먹고 다시, 다시, 다시 빠지네, 빠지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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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콩콩님 황금사과, 콩콩님 황금사과, 콩콩님 황금사과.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뒤에. 오케이, 얘 P8, P8짜리, P8짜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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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잡아! 아, 그럼 먹어야겠다.
콩콩님 도와줘, 콩콩님 도와줘, 콩콩님 도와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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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콩아, 사과 먹어, 사과 먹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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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공이 사과 먹어, 공이 사과 먹어.
먹었어, 먹었어.
싸워, 싸워, 싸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돌아 싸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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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케이, 피 없어, P8,
콩콩님 빠져.
아!
P11, P.
제 체력 1, 체력 1.
삼시경 불 붙었다! 와, 숨었어!
와, 뒤에 숨는 거 봐.
아예!
숨었어? 아,
야, 그냥 쟤 죽여버려.
와.
야, 얘 잡을 수 있어, 얘 잡을 수 있어.
쟤부터 죽여버려.
3, 3, 3, 3, 3, 3.
제 체력 3, 체력 3.
와!
오케이.
둘 다 가뒀어!
둘 다 잡았어. 와, 야!
와, 잘한다, 얘네! 뭐야?
얘네 팀을 쩐다. 아니, 문을 열어줬어. 그 사이에.
잠깐만, 오케이.
얘 죽여야 돼, 얘 죽여야 돼. 30간.
오케이.
오, 얘 다운,
한
한 명 딸피, 한 명 딸피,
얘 다운.
명 개피, 한 명 개피, 한 명 개피.
한 명 딸피, 한 명 딸피.
황금사과 먹어, 황금사과 먹어, 황금사과 먹어. 둘 다 그냥 먹어. 먹는 게 너무 커.
와! 뒤돌아서 활도 쏘고. 야, 외국인들 잘한다, 진짜로.
와, 뭐야, 이거. 얘네 왜 자꾸 피가 차, 왜 자꾸 피가 차.
와, 얘 되게 잘한다.
와, 되게 잘한다,
사과 먹어봐, 사과 먹어봐.
야, 루테야, 뒤돌아봐, 루테야, 뒤돌아봐.
진짜로.
나 사과 먹거든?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오케이, 오케이. 고!
와.
루테야, 너도 먹어.
천천히
나 지금
이제 쟤네 이제
쫓아가고 있어.
아까 있던 상품가 남아있었어.
물약 없을 거야. 얘네 이제 물약 없어, 물약 없어.
한 명은 먹었다, 한 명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잡자, 잡자. 지금
야, 루테야, 활 쏘면 안
한
개 잡아야 돼.
돼. 이거 핑 튀어서.
명은 먹었다, 한 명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얘 잡아야 돼, 삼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 붙였어. 삼식이 형 불 붙었다.
5, 7, 9, 6,
야, 애 포션 했다. 애 황금사가 없다.
6, 6, 6, 6, 6.
P1짜리, P1컷!
한 명 없다. 한 명.
P1컷!
아, nice!
Last, last.
오케이, 얘 P4,
Nice, nice!
아.
Last, last!
P6.
아, 도망가는데 회복하면서 도망가고 있어.
루테야, 너 황금사과 한번 먹어라.
우와, 얘 뭐야? 아, 황새 다 먹었어.
와.
나 있어, 나 이제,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너 천천히 먹고 와.
아, 나 없어, 없어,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와, 피, 와.
죽여, 죽여.
야, 골드 머시기가 포션이 있나?
그럼 얘도 없어, 얘도 없어, 얘도 없어. 얘도 없어.
야, 골드 머시기 써보면 안 되냐, 루테야? 우클릭으로?
나 써봤어. 계속 썼지. 그거 재생 5분 낸다니까?
아, 재생이야, 그게?
아, 그래?
어.
아, 뭔가 했네.
와, 얘 도망 되게 잘 간다.
아래, 끝내세요!
<laughs>
안다, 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피 차이 때문에 그래.
자, 이제 P5 남아. P2, P2, P2.
P2, P2. 화살로 잡아?
설마 이걸로 역전하겠어?
컷.
활로 예샷 해야 돼, 예샷.
P0이야, P0이야. 얘 P0이야, 지금.
야, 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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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자.
야, 한 명이 화살 쏘고 한 명이 칼 들고 가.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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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P0, P0.
나이스!
와, 나이스!
예!
소밴드 2대1 굿잡이래.
와, 네. 우리 팀이 잘하긴 했다. 이건
와, 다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파티원분들. 정말 대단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거의 레이드 수준이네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완벽했네요.
아니, 여러분.
정말 수고했어요.
하필이면 나 이모티콘 받았거든? 나 이모티콘 받았는데 이모티콘도 이런 거 받았어.
뭐 받은 거야, 나?
뭔데?
<laughs> 눈물 흘리는 거.
어?
<laughs> 왜 눈물이 왜?
귀여울 것 같아.
아니, 왜 울어요?
와, 부럽다!
콩콩님 이겼는데.
와, 부럽다!
와, 귀엽다.
와, 존나 부럽다!
눈물 흘리는 거 봤어. 아니, 여러분들
와, 귀엽다.
와, 부럽다.
퇴근을 거니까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와,
와.
저희 퇴근 요정, 저희 퇴근
부럽다.
퇴근.
요정들이잖아요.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이렇게 단합 잘 되는 거는 와.
퇴근이다.
빵긋. 빵긋. 빵긋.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비글들과
이거 콩콩이가 부럽다.
퇴근.
함께 하이픽셀 PVP를, 단체 PVP를 즐겨봤는데요. 한 가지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더 이상 퇴근을 걸고 영상을 찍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 인간들.
예, 예.
우리가 진짜로 핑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많이 이겼어. 그지?
맞아.
그니까 뭔가 이상해. 원래 핑이 낮으면은, 아, 핑이 높으면은 렉이 걸려가지고 더 싸움을 잘 못하게 되거든요. 근데 비글들은 그 한계를 한계를 넘어서 그냥 이겨버린 거예요.
한계 돌파했다.
극복.
와, 진짜로 이 인간들 진짜
극복. <laughs> 극복.
다시는
야, 퇴근인데 뭔들 못하겠니?
퇴근을 걸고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거 퇴근 안 걸고 했지? 지금 1승도 못하고 엔딩 찍고 있을걸? <laughs>
<laughs>
<laughs> 야, 이긴 게 오히려 다행이지.
와, 퇴근이란 두 글자, 그거의 소중함.
자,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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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